지난 이천이십 년 시작된 전세계적인 코로나 사태는 사람들의 삶의 양식을 꽤나 많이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부장님께서 주말에 등산가자신다라는 청천벽력같은 소리가 우스갯소리처럼 돌아다니듯 등산이라는 스포츠는 일반적으로 중장년층에게 인기가 많을 뿐 젊은 층에서는 인기가 없었던 게 현실인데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영한 스포츠라는 말을 듣기는 어려웠던 등산이 코로나 사태 발발 이후로는 급격한 청년인구 유입이 들어오며 대세가 되어버렸죠. 아무래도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해야 하고 마스크 의무로 인해 갑갑해하던 현대인들이 유일하게 내 콧구멍으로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장소가 산이기 때문이었을 텐데요. 코로나 사태로 등산과 함께 포텐이 터져버린 한국 문화로 인해 요즘 한국에 여행 오는 외국인들도 많아진 가운데 국토의 절반 이상이 산으로 이루어진 우리나라에 와서 등산을 참지 못하는 이들도 상당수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인터넷을 통해 혹은 한국인 친구들을 통해 등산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면서 자기들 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현실을 깨닫고 한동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주말에 같이 등산 갈래? 등산 장비는 갖고 있냐고? No, 그런 게 왜 필요해? 나 산 엄청 잘 타. 우리 집 뒤에도 산 있어서 매일 산책처럼 왔다 갔다 했는데? 라며 자신감이 뿜뿜하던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한국산 사진을 보고 일 차 충격을 받습니다. 오, 이런, 내가 매일 오르던 산은 산이 아니라 그냥 언덕이었구나. 그런데 이 정도 산이면 등산이 아니라 암벽 등반 수준 아니야? 차 타고 몇 시간은 나가야 할 텐데 그럴 시간은 없어. 이에 대해 한국 친구들이 대부분의 한국 산은 그냥 버스 타고 조금만 가면 어디든 있다고 설명해주고, 이윽고 한국에는 어딜 가든 암벽 등반급의 험준한 산들이 있다는 걸 깨달은 외국인 친구들은 이 차 충격에 빠지죠. 실제로 한반도는 화강암 지질에 국토 절반 이상이 산으로 마음만 먹으면 집에서 걸어서 산입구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초입에는 언제나 산스장, 산 플러스 헬스장의 합성어로 운동기구들이 배치되어 있어 동이 틀 무렵인 아주 이른 아침에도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운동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할 수 있죠. 한 외국인은 지하철 탈 때마다 형형색색의 등산복, 등산 장비 풀세트를 맞추고 몰려다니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한국인들은 등산하는데 무슨 히말라야 산맥을 오르는 것처럼 엄살을 떨고 있다며 비웃은 적이 있는데, 지난주에 동네 뒷산에 친구들과 함께 올라보고는 모두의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 말을 전격 취소했어 라고 고백했습니다. 평평하게 잘 닦여진 초입에서는 그나마 역시 이게 무슨 산이야 하듯 산책하며 걸었는데 곧이어 급경사 오르막길을 만나 중턱도 안 돼 체력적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평범한 흙길이 아니라 바위로만 이루어진 길도 있어 가볍게 입고 온 자신의 복장은 너무나도 불편했고, 헉헉대는 그의 옆을 중무장한 한국 아주머니 군단이 날다람쥐처럼 잽싸게 오르는 모습을 보고선 왜 한국인들이 악바리 근성을 갖고 있는지 그 평생의 미스테리가 이제서야 풀렸습니다라며 오만했던 자신의 과거를 반성했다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고생해서 정상에 오르고 나자 힘들었던 순간은 모두 잊고 눈앞에 펼쳐진 절경에 너무나도 큰 행복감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천혜의 자연 속에서 고도로 발달한 도시 문명을 발 아래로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 여기 말고 어디 있겠냐며, 한국 산이 오르는데 힘든 만큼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기가 막힌 view를 갖고 있듯이 한국이 지금의 위치까지 오르는데 정말 힘든 과정을 겪었지만 세계에서 내로라하는 강국이 되었습니다. 한국 산의 정기를 한국인들이 품고 태어나는 건지 한국인들의 정기를 한국 산이 닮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감탄했죠. 옆의 한국 친구는 원래 한국인들은 학교 다닐 때부터 정기 빨아먹을 산이 꼭 하나씩은 교과에 들어간다 웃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의 세계에 빠져 한국인들의 자취에 흠뻑 빠져있던 외국인들은 뒤에서 복작복작대는 소리가 들려 뒤를 돌아보곤 삼자 충격에 빠진다고 하는데요. 정체를 알 수 없는 괴상한 산타 할아버지, 아니 산타 아저씨들이 대거 출몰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은 내심 한국인들도 등산복 풀세트 맞춰 입고 오른 이 산을 나는 맨몸으로 올랐다 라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던 와중이었는데, 일상복보다 훨씬 불편한 산타 복장을 입은 산타 아저씨들, 새까만 부츠에 커다란 선물 보따리까지 메고 있을 정도로 산타의 진심인 아저씨들이 무슨 서커스 묘기를 부리는 것 마냥 줄에 매달려 각종 묘기를 부리는 모습을 보면 한동안 뇌정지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한국 집에는 굴뚝이 없고 모두 까마득히 높은 아파트에 살고 있으니 그 아파트 창문 모두에 잠입하려면 산타들도 레펠 정도는 기본으로 숙지하고 있어야 하는 건가? 스스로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망상의 나래를 펼치게 만드는 이들 단체 이름은 무려 산타는 사람들입니다. 산타는 사람들 컨셉에 제대로 묻혀버린 한국 어르신들이 신기해 한참을 쳐다보던 외국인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산타 아저씨들이 하산하는 것을 보고 귀신에 홀린 듯 자신도 모르게 따라 나섭니다. 줄줄이 질서있게 산을 내려가는 산타 아저씨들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 한 장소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곳에는 또 다른 산타 아저씨들이 모여 어어 소리를 내며 닭다리를 뜯고 있는 백숙집이 있습니다. 곳곳에서 어어하는 얼큰한 소리가 서라운드로 들리는 한복판에서 우리의 외국인 친구는 다시 한번 산타라는 사람이 원래 이렇게 야만적이었나? 저 고기는 혹시 루돌프인가? 라는 망상을 하게 되고, 같이 있던 한국인 친구는 저 어르신들 중에는 분명 매일 아침마다 꾸준히 녹용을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라며 감탄합니다.
노파심에서 하는 말이지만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고이다 못해 썩어버린 물처럼 산을 마스터해버린 산타 무리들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일반인들은 결코 그들의 자신감, 가벼운 복장을 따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의 지붕, 세상의 어머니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조차 지난 십 년간 팔십 명의 사망자밖에 발생시키지 않은 것에 비해 한국의 킬러 마운틴이라 불리는 북한산에서는 지난 십 년간 여든다섯 명의 사망자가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물론 에베레스트 산에서는 일 년간 방문하는 숫자인 삼만 명의 등반객이 한국 북한산에서는 하루 만에 기록되긴 할 정도로 모집단의 숫자가 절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북한산이 에베레스트 산보다 위험하다는 것은 어불성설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통계를 통해 제 아무리 동네 뒷산처럼 느껴질 정도로 흔하디 흔한 산이라 할지라도 결코 방심해선 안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외국인들이 한국의 산을 오르며 놀라는 것은 한국 산의 험준함 때문만은 아닙니다. 미국 에이비씨 방송의 락더파크는 이천십사 년 시즌 원으로 시작해 시즌 식스까지 이어지는 어드벤처 시리즈로 전 세계의 아름다운 국립공원을 취재하고 다니며 로컬의 정취를 미국에 알리는 방송인데요. 언제는 이들이 한국의 산을 오르며 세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사람들이 한국 산엔 있다라며 놀라게 됐습니다.
We're in South Korea's Seoraksan National Park, about to head out on a two-day backpacking journey to experience something Koreans call chung. It's a sense of community, compassion, and sharing our experiences with others.
Today's just gonna be about checking out the natural beauty, hopefully experiencing some of that chung, that attachment to this area and connection with the other hikers out there.
A gentle ascent leading us past rivers and the warm welcomes of other hikers sharing the trail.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You too. It's so cool to see all the other hikers out here that are headed up into the mountains just like we are. It's those connections that really show you that the world is a lot smaller than we make it out to be.
Meanwhile, we're surrounded by groves of birch and oak trees similar to mountain habitats in the U S, and it's fall, which makes them even more spectacular to look at.
This is why we came to Seoraksan at this time of year. Look at the colors that we have on the leaves here. Absolutely stunning. We made it to uh, the overlook of Dinosaur Ridge.
Now, it's very obvious why it's called Dinosaur Ridge. It looks like a giant stegosaurus back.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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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gged mountaintops next to each other all the way down to the valley floor.
From here, you can see Korea's East Sea, which sits between Korea and Japan. This is a popular spot for hikers to stop for lunch. Our lunch is kimbap, a rice and seaweed roll popular with local hikers. It's not uncommon to make new friends and share some food along the trail.
Mm-hmm. Before we know it, we're experiencing Chong, that sense of communal harmony Solim taught us about yesterday. Dozens of people are sharing their food with us, smiling, laughing, and making us all feel welcome.
What is this?
Fried egg.
Fried egg?
Yeah.
Ooh.
Not boiled. Fried.
Pumpkin candy. Pumpkin candy.
It's a little sticky, but it's delicious.
Yeah, of course. Look at all this food up here.
Healthy.
Yes.
Food, yeah.
Very healthy.
Yeah.
Perfect for a long hike like this.
Yeah. <laughs> Yeah.
Yeah.
Yeah, yeah.
This is how you have a meal.
Yeah.
This is what it's all about. We sat down to have a meal together, and before you know it, we're friends, we're chatting. I'm trying all this amazing food. <laughs> This is awesome. After a great hour of sharing and making new friends, we're back on the trail, feeling rested, full, and happy.
It's always amazing to me that even in another country where you don't speak the same language, you can make friends so easily.
All of these people knew that we were not from around here. We didn't speak the same language. They came with open arms. They were throwing all different sorts of candies and nuts and drinks, just welcoming us in to this incredible Korean hiking culture.
And that's a good thing. We've got five miles and three thousand vertical feet to reach Daecheongbong Peak, the highest point in the park and the third highest peak in South Korea.
A long, unforgiving hike like this would normally feel daunting, yet we can't help but get lost in the otherworldly beauty of our surroundings.
This place is so magical. I mean, look at this. We are hiking along this little babbling brook. The colors of the leaves are incredibly vibrant, and we're walking this like stone pathway. It's something that you would picture in some sort of a fairy tale.
Adding to that magic are the smiles of everyone we meet along the pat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e only thing, and I mean it, the only thing that rivals this natural beauty is the people that we've encountered out here on this trail. I mean, you're greeted with a smile. Nobody seems like they're tired, they're full of life, and they're ready to share that with us. And that is something that just makes you so grateful. It's so hard not to be.
Another thing that makes coming to South Korea very special for me is my grandfather fought in the Korean War and fought in mountains just like these.
sixty years ago, these mountain passes served as battlegrounds for the North and South. Today, they're oases of beauty and calm, home to iconic wildlife like the Asian black bear.
In the upper reaches of the forest, the trail continues to get steeper and the views continue to blow us away.
What my grandfather experienced was nothing like what we're experiencing here today. And that just shows if you have faith, good things can come. And the strongest evidence of that is that today Jack and I are able to hike through here. That right there is a powerful thing.
Daecheongbong tops out at five thousand six hundred three feet. This hike is steep with very few switchbacks to ease our climb.
It's just getting prettier and prettier, and this final stretch is where you feel this elevation gain that we've endured over the last couple days really come right at you. The legs are burning. At this point, I expect nothing less.
We made it!
Yeah! Woo!
Yeah! Summit!
Wow, look at that.
Oh, we are so high up right now. This is unbelievable. We are surrounded by these mountains. You can see how far we have come. And man, oh man, was that journey worth this.
From the granite peaks of Dinosaur Ridge to the shimmering East Sea to the sight of North Korea in the distance, this view perfectly encapsulates the experiences we've had here.
I was expecting to see beautiful scenery, tall mountains, but I wasn't expecting to have such a spiritual experience, to be able to connect with other people and really walk in their shoes for a couple of days.
Every single step of the way, we were greeted with a hello and a warm smile. If we open our eyes and we put out our hand and we are open to others, the amount of things that we can learn to better ourselves, to better our societies, are quite literally as endless as the amount of adventure in this world.
The concept of Chung really inspired me, that sense of love, compassion, unity, and openness with the monk, with the people that we got to eat with, with the fellow hikers that we passed by on the trail, and even with each other, to be able to come to a place that is foreign like this and leave with such an impactful experience, one that changed our lives, that's Chung. That's that connection.
There's a lot of things that make us different. There's so much more that makes us the same. And the love for places like this is one of them. How can that not be a universal thing? How can you not stand in awe of beauty?
It's what happens when you open your mind to the endless opportunities our planet has to offer. And remember,
Hey, if we can do it,
so can you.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